교수 채용 방법이 어떻게 바뀌고 있을까요? 이제는 학위 논문 가지고는 똑같습니다. 누구나요. 그걸로는 판가름하지 않고요. 어떻게 하죠? 이력서 말고요. 소셜 계정 달라고 합니다. 교수님, 예, 소셜 계정 있으시나요? 예, 타고 들어가 봅니다. 그분의 인생의 모든 걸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예, 근데 소셜 계정이 없다고 해요. 그분들이 학교 왔을 때 자기 지식의 역량은 없지만 얘들하고 통합이 될까요, 안 될까요? 소셜 계정도 없는 분이 지금 우리 애들하고 융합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소셜 계정의 채용 시대까지 왔고요. 또 컴퓨터실에 모셔놓고요. 2시간 반 동안 자유주제 주고 컴퓨터에서 디지털 literacy 역량으로 문서 만들어서 2시간 후에 직접 공개 발표입니다. 디지털 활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대학에서 보는 거죠. 이런 맥락으로 본다면 우리는 반드시 디지털 literacy 역량이 교수자에게도 필요하지만 우리 얘들에게 미래에는 반드시 핵심 역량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이런 부분에 제가 운영하고 있고요. 그러면 저희 카페 잠깐 한번 볼까요? 선생님들. 저는 카페를 여러 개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시간이 많이 쓰지 않냐고 하는데요. 시간을 많이 뺏깁니다. 뺏기는데 우리 교수자의 할 일, 교육과 연구와 봉사가 있는데요. 저는 교육 앞에 어떤 것도 앞에 갈 수 없다고 봅니다. 이제 어느 대학에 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느 대학에 어느 교수님을 만나느냐가 더 중요한 세상에 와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과연 명문대학이 중요할까요? 예, 이제는 명문대학보다도 어느 대학에 어느 교수를 만나느냐가 내 자녀의 미래의 핵심 역량하고 연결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여기 한문 한번 보겠습니다. 저의 720 놀이터인데요. 이번 중간고사 지금 진행되어지는데 중간고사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에 SWOT 분석을 통해서요. 나의 낄과 비전 영상 발표를 30분 동안 저한테 올려야 됩니다. 전공하고 관계없습니다. 기업에서 분석하는 SWOT 분석을요. 대학생들이 자기 어릴 때 삶에서부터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을 한번 영상으로 발표해 보는 거예요. 네. 한번 보실까요? 중간고사로 콜을 걸기 때문에요. 모든 학생들이 발표할까요? 안 할까요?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40분씩 면담합니다. 예, 어떻게 살겠다고 정해졌거든요. 이걸 가지고 뭔가 지적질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 너무 좋다, 잘해봐라, 격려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어디로 보낼까요? 부모님의 카톡으로 다 보냅니다. 예, 어떻게 생각해요? 부모님들이 내 자녀가 대학에서 뭘 생각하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거든요. 예, 저도 두 아들 대학원까지 마치고 있지만 대학에 이런 교수님을 한번 만났으면 하는 아쉬움이 많아요. 과연 대학의 성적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예. 그래서 한번 보십시오. 모든 학생들이 자기 얼굴을 노출하고요. 인생을 뭐가 잘못 살았고 앞으로 어떻게 살겠다. 한번 들어볼까요? 30분 발표가 기본인데요. 평균 30에서 50분, 1시간씩 발표를 해요. 그래서 저는 정년 후에 이걸 가지고 과연 우리 애들이 어디에 가 있는지 한번 모니터링을 해보려고 하는 연구 프로젝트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영상 발표한 애들이 과연 10년 후에, 5년 후에 현장에 어떤 포지션으로 서 있는지 저의 은퇴 후에 우리 제자들을 따라가 보겠다는 얘기죠. 네. 이런 것이 DB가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역으로 여쭤볼까요? 우리 선생님들 지금까지 학교에 계시면서 교직에 계시는 DB가 있나요? DB요. 교직에서의 나의 DB요. 예. 저는 이 카페만도요. 이 카페에 2011년부터요. 2011년 3월 1일 날 이 카페를 오픈했는데요. 지금 6만 4천 개 자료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제 정년 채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 카페 하나만 가지고도 제가 앞으로 교육의 트렌드에 대한 히스토리를 책으로 다 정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DB가 다 있거든요. 예. 다시 여기서 여쭤봅니다. 우리 선생님들 콘텐츠 있으신가요? 교직에서 계셨던? 이런 게 없이 그냥 은퇴한다니 얼마나 허망하겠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디지털의 나의 DB가 나름 지금부터라도 clouding 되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하고요.
모든 수업 한번 볼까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전공, 치과 보철 전공이지만 저는 플립트 러닝으로 매주 수업을 미리 보냅니다. 그리고 수업만 보내는 것이 아니고요. 저의 수업을 듣고 얘들은 저의 음성을 끄고 본인이 다시 발표를 하고 들어와야 돼요. 수업이에요. 저의 음성을 미리 주말에 듣고요. 그것만 듣고 와도 수업이 괜찮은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예, 애들이 건성으로 들은 애들이 많아서요. 그래서 자기 음성으로 다시 스피치를 해서 저한테 다시 올려줘야 돼요. 그럼 본 수업은 어떻게 될까요? 본 수업은 이미 어느 정도 다 해결됐어요, 안 됐어요? 그 맥락에서 저는 매주 이거 합니다. 저도 똑같이 하는데요. 예, 수업 시간에 4명에서 5명씩 3분 스피치를 합니다. 예, 발표력도 키워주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제가 이렇게 편집을 다 해서요. 유튜브에 공개해주고요. 그리고 부모님한테 다 보내줍니다. 예. 얘들이 굉장히 학교 오고 싶어요. 재밌어요. 예. 예, 학교는 얘들의 역량을 clouding 해주고 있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한번 화면 한번 보십시오. 얘들이 얼마나 밝게요. 예. 이분은 잠깐 좀 개인적으로 소개하면요. 치과 위생의 박사까지 있는 분이에요. 근데 지금 치기공을 다시 배우러 온 이유가 뭘까요? 앞으로 이쪽에 교직에 나가려고 하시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융합의 학과가 다 될까요? 안 될까요? 그 차원이라면 이 치위생 쪽에 하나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치위생과 치과 기공을 같이 묶어서 준비해보면 앞으로 융합 부분에서 교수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준비하는 것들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나름 예, 우리 잠깐 한번 볼까요? 우리 애들 3분 스피치 하는 모습들이 어떤가요? 예. 이런 것들이 플립드 러닝입니다. 미리 애들이 오늘 최소한 뭘 하는지. 우리는 10,000원짜리 영화 한 편을 보더라도 리뷰를 보거나 수업을 듣고 가는데요. 정작 대학에 500만 원이라고 하는 등록금을 내면서 1주차 수업에서 어떻게 진행한다는 얘기 듣고 수업의 단계, 전개 과정에서는 별 히스토리가 없어요. 그리고 들어와 있는데 혼자 퍼붓고 나서 막 혼자 열내놓고 어떻게 돼요? 질문 있나요? 질문을 마지막에 가는 것이 아니고요. 질문을 수업 전으로 끌고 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수업에 풀어줘야 되는 것이 수업이지, 준비도 안 된 애들 와서 앉혀놓고 막 중요하다고 외쳐놓고 마지막에 질문 있나요? 아니에요. 그래서 다음 주 수업을 미리 보내놓고 얘들이 충분히 학습한 다음 이해 안 된 부분을 다시 SNS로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돼요 라고 한다면 그 부분을 준비해 들어가서 그걸 교수자 입으로 푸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돼요? 집단 지성의 토론으로 끄집어서 무한한 상상력으로 무한한 질문으로 다시 연결시키는 것이 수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교수님, 제가 중간에 좀 잠깐 그냥 우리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이제 우리는 스마트폰을 이용하지 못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이제 쓸 수 있는 게 지금 컴퓨터인데 금방 말씀하신 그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금방 하신 것처럼 교수님 지금 아이들 우리 학생들 대학생들이 하고 있는 이렇게 이제 미리 거꾸로 수업처럼 이렇게 수업 시간에 과제물 내어서 학생들이 올리는 그런 간단한 그 활용법을 좀 하나 소개를 시켜주려고 하면 예.
네. 네. 오케이. 그러면 네, 네. 그러면 거꾸로 수업을 제가 하고 있는 걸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어떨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을지 그걸 좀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실제 네.
예, 실제로 할 수 있는 예.
자, 3주차 한번 볼까요? 선행학습 안내되어 있습니다. 자, 쭉 돼 있고요. 뭐라고 돼 있죠? 이 URL을 눌러 프레지로 구성된 저의 프레젠테이션을 실행한 상태에서 오캠 녹화 프로그램 30분 이상의 강의 음반을 제작하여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소스코드를 치료원 카페에 올린 다음 개인 홈페이지에 첨부해 주세요 하고 올려놨어요. 그러면 저의 강의가 올라가 있을까요? 안 올라가 있을까요? 이건 이제 캠놀이를 어떻게 쓰는 올려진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오캠 활용법 돼 있고요. 저의 강의를 줄 때도 있고요. 어쩔 때는 저의 프레젠테이션 문서만을 주고요. 얘들이 이거를 가지고 발표하기도 합니다. 예. 어떨 때는요. 계속적으로 다 주면 안 되니까요. 이건 제가 만든 저의 수업에서의 문서 자료거든요. 이거 URL로 주면 애들이 이걸 타고 들어와서 어떻게 돼요? 자기가 영상으로 찍어야 되죠. 한번 볼까요? 오캠이라고 하는 캡처 프로그램을 가지고요. 이게 이제 학습자들이 저한테 이제 숙제 내는 건데요. 자, 오캠은 무료니까 다 많이 쓰고 계실 거예요. 자, 지금 오캠은 창을 마음대로 넓힐 수 있어요, 없어요? 전체고 뭐고 다 할 수 있죠? 예. 특히 우리 애들 게임하는 애들이 게임 전체적인 거를 캡처 잡는 거라 생각하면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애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 강의 문서를 이렇게 맞춰놓고요.
맞춰놓고 오케이네. 이 레코딩 버튼 있어요, 없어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르면 돼요. 자, 지금 빨간 줄 그어졌죠? 자, 지금 신종우 교수님의 강의 자료 가지고 제가 오늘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리치 제작 과정이 다 나와 있고요. 다음은 틀니를 어떻게 만드는 부분에 대한 얘기가 되어 있고요. 자, 내일 수업 미리 발표를 해봄으로 해서 내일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지 참 좋습니다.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